거기 있었군. 자자, 견뎌봐.
일렁이는 불꽃, 피어오르는 연기, 무너지는 건물들. <laughs> 언제 봐도 멋진 광경이야. 그렇지, 누나?
그러게. 아주 근사해. <laughs>
뭐, 뭐야? 너흰! 이 망할 놈들. 해보자는 거야? 그럼 망설이지 않겠어!
아, 너무 경계하지 마. 싸우러 온 게 아니니까.
그래. 그리고 너 같은 약골은 우리랑 싸우면 금방 죽어버릴 거야.
뭐라고? 이 망할 놈들이!
자, 흥분을 가라앉혀. 우리가 여기 온 건 너희에게 좋은 정보를 가르쳐주기 위해서야. 그렇지, 누나?
그래. 들어줘서 손해볼 건 없을 거야.
이리나라고 했던가? 세상에 불만이 많은 그 활잡이 말이야. 그녀가 어떻게 그렇게 강해진 건지 가르쳐주지. 가서 늙은 늑대에게 이렇게 전해. 데이비드가 지구의 원반을 장악 중이다. 라고.
뭐? 원반? 그건 뭐 하는 건데?
<laughs> 자세한 건 그 늑대가 가르쳐줄 거야.
그럼 우린 이만 실례하지. 데이비드 도련님이 어디까지 해낼지 구경해보겠어.
죽기 싫으면 죽어라고 발버둥 치라고? <laughs>